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네.
Today's English 1. Love is blind. 2. Would you like some help? Thanks. Thank you. Do you need a hand? Yes, please. That's all right. I appreciate your kindness. 3. Meeting a police officer. It is inevitable that we have to deal with police. Don't be afraid of them. In most cases, they will offer the help. When you are in danger or an emergency situation, call 911 in the United States and call 112 in Korea. The police will come to help as soon as possible. Discussion English expressions.
Discussion English Expressions. 예, 중어로 합니다. 중어.
今天的英语一，爱情是盲目的。二，您需要帮助吗？非常感谢。你需要一只手吗？是的，请。没关系，我很感激你的好意。三，会见警察，我们不可避免的要与警察打交道，不要害怕他们。在大多数情况下，他们会提供帮助。当您遇到危险或紧急情况时，请在美国拨打911，在韩国拨打112，警方将尽快赶来提供帮助。讨论英语表达。
讨论英语表达. 네. 네, 천봉시인들, 다음 카페 천봉시인들 영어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 읽어봅니다. 7월 25일 불꽃 고운 사람. 예. 고운 사람 미운 데 없고 미운 사람 고운 데 없다. 그래서 Would you like some help? 예, 그래서 나오고요. 당신의 친절에 감사합니다. 경찰을 만났을 때, 우리는 살다 보면 누구나 경찰을 상대하게 된다. 경찰을 두려워하지 말라. 대부분의 경우에 그들은 도움을 준다. 위험한 상황이나 비상 상황에 처하게 되면 미국에서는 911, 한국에서는 112 전화를 하라. 경찰이 최대한 빨리 도와줄 것이다. 네, 마무리합니다. 네, 이어갑니다.
권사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권사님 되신 지가 언제예요? 얼마나 됐어요?
네, 10년 넘었어요.
이? 10년씩이나. 와, 그렇구나. 10년이 넘었으면 몇 살 때 받은 거예요?
아니, 여기 온 지가.
아, 여기 온 지. 권사 된 지는 4년?
4년째 났네.
4년? 4년. 야, 권사 되니까 됐을 때하고 안 됐을 때하고 어때요? 마음의 차이가.
틀리지.
틀려요.
어떻게 틀려요?
배우는 것이 틀리지.
배우는 것이 틀려요.
그러고 마음이 더 기뻐지고.
네.
이야, 그렇구나. 권사, 나는 권사는 못 해봐갖고. 나는 스님은 해봤는데 권사는 못 해봤어. <laughs>
스님도 괜찮지. 아, 스님도 좋아. 나는 세 방송 다 들어.
하여튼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끝.
성당방송,
이제 끝. 야, 이렇게 엄청나게 예쁘게 나온다, 그림이. 저기 꼬마하고 엄마하고.
여기
369, 369, 3, 6, 9, 369, 1, 5, 7, 8, 1, 5, 7, 4, 2, 1. 죽음을 사랑해서, 예, 하나님이 된다. 죽음을 사랑하는 하나님, 죽음을 사랑하는 하느님. 왜? 몸은 몸을 벗어야, 예, 가장 높은 영혼의 에너지가 되는 것이죠. 예, 에너지, 높은 차원의 에너지. 몸이 없을 때, 예, 높은 차원의 하늘 에너지, 하늘 에너지를, 예, 받게 되는데, 그 에너지는 영원성이 있다. 생각하는 것이 몸을 가졌을 때하고 몸을 갖지 않았을 때, 몸을 갖지 않았을 때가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지금 9시, 11시, 10시 15분 전 같으면, 안녕하십니까. 10시 15분 전, 11시 15분 전, 예, 15분 전, 예, 좀 늦었네요. 15분, 거기까지 한 20분 정도는 걸릴 텐데, 서둘러 하겠습니다. 고운 말씨가 최고의 광채가 되고, 그것이 고구려의 구자를 글귀 구자로 하면은 아름다운 광채, 고구려, 고울려자에서 아름다운 광채가 된다. 고운 말씨가 세상을 아름답게 꾸미는 최고의 광채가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매미소리, 역시 매미소리는 1993년, 1991년 그 자금성의 매미소리를 잊지 못합니다. 최채연 여사, 최채연 여사, 김지영 박사, 네. 죽음을 예쁘게, 오치파 421, 421에 죽음을 예쁘게 어여불사 하면 바로 참 하나가 될 수 있다, 참 하나가 된다 라고 하는 걸 주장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또 봅니다. 석수 경로당 텃밭, 문학적이며 예술적이며 삶 그 자체로 나타나죠. 공간음이, 예. 그리고 오늘 그 반찬이 이렇군요. 아주 잘 나오죠. 예. <clears throat> 1993년 <clears throat> 김지영 박사, 베이징의 김지영 박사 생각하면서 읽어봅니다. 见到了皇帝和蚩尤的同一个血脉，兄弟之争也已结束。歌唱春风中盛开的芬芳鲜花，就如我快容易摔倒，悠悠而非可到达目的的，活着的天地万物该寻找自己的位置，结成一体的身心顺着天地就万事皆通。 <clears throat> 在我们黄金色的天空之下，夏天做秋天的无天之梦，在遥远的天万里之处看得见朝鲜之 <clears throat> 花花。在那遥远的古代，北京必定知道，我们在天空下一个血统，丹阳太阳星的 <clears throat> 一个血族，轻轻飞舞的白蝴蝶群，原是东于天年群，原是东于天年群。 <clears throat> 네, 청취 고맙습니다. 네, 마무리합니다. 네, 제목 예, 그렇고 제목에 369 3일각 세우고 생사초 동민초 이창원법성6 한일시 578421 순리대로 꿈틀꿈틀해 578421 578421. 하나님 만일이 원주를 9등분해 9를 최고로 369 탑 세워 일시작 하나춤 57841 순서대로 소용돌이쳐 나비가 됩니다. 369 3일각 세우고 꼭대기구 남한 일은 578 거쳐 4일 누려 나비춤 헐헐 111 하나 속 하나로 3일각 369 탑 369 창 세워서 일시 578 41 동민초시 발표연합 총재 단정학 도성빛 알팽행 999. 네.
하늘에 비행기가 나르죠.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우리 비행기. 예, 고추잠자리 나르고 이 벤치에 그늘막이 있으면 좋겠는데 저 멀리 분수가 여기저기 솟아오르는 모습, 예, 좋습니다. 예, 화평한 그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